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LG씨엔에스 지금 오늘 장중에도 칠 점 오구 퍼센트 반등을 했는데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십일 점 구팔 퍼센트 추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급락을 했는데 이 급락의 이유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어, 이쪽이 좀 위험한 거 아니냐. 특히 이제 씨비디씨를 한국은행에서 안 하기로 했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씨비디씨라는 거는 주로 정부에서 진행을 하고요. 이거는 디지털 화폐라 그래서, 어, 단순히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는 개념이 아예 다른, 어, 종이 화폐를 안 쓰는 이런 개념이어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 시스템과 이런 것도 완벽히 개발이 안 됐고요. 물론 구십 퍼센트 개발이 됐지만, 두 번째는 어, 이거는 국민적 동의가 필요해요. 전부 다 디지털 화폐로 바꾸게 되면은 내가 일 원 한 장 쓰는 것까지, 어, 정부에서 모두 다 보기 때문에, 어, 세금은 물론이고 소비 패턴까지 소위 말하는 프라이버시라는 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도, 어, 지금 이거를 도입하려고 하지만 단계별로 지금 천천히 도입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한번 써보고 씨비디씨로 넘어가는 건 모르겠는데, 지금 가뜩이나 신용카드로 써서 요즘에, 어, 투명성이 많이 보장이 돼 있는데, 어, 씨비디씨로 가는 건 좀, 어, 하나 그 한국은행에서도 부담이 됐, 됐기 때문에 한 번에 가지 않고 오히려 이걸 접고 이 사업 쉽게 얘기해서 정부 주도의 예, 사업을 민간 주도로 바꾸는, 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부 주도의 사업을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뭐예요? 코인의 장점이라는 거는 빠른 송금과, 어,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수출이 팔십오 퍼센트인데 해외 송금 수수료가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 해외 송금 수수료 지금 심할 때는 만 원 버는데 삼만 원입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인이 나온 개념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이제 정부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에서 한다. 그래서 코인은 변동성이 심하니까 결제하는데 어려움이 있죠. 어, 이거에 대해서 원화를 기반으로 한, 지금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대세인데 원화를 기반으로 하면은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하루에 거래액이 오조에서 육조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일조라고 해도 삼백육십오조의 매출이 일어나는 거고, 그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 어, 카카오페이도 성공을 한다. 이렇게 해서 카카오페이가 지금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결제 플랫폼을 하려면은 어, 최근에 프로젝트 한강을 했던, 어, 지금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정부에서도, 어, 테스트 없이 수주를 해주는, 밀어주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어, 실질적인, 이거는 테마주도 아니고 그 실질적인 수혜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예, 이게 이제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LG씨엔에스 그래도 이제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회사에 대해서는 알고 가야 돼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엘지씨엔에스는 엘지그룹의 이제 에이아이를 총괄할 수 있는 어, 그런 회사고요. 우리 이제 삼성은 삼성 에스디에스, 그 다음에 신세계는 신세계 아이에스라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조, 물류, 스마트시티 등 모든 것을 하는 디엑스, 어, 이런 그러니까 스마트 공장을 할 수가 있고, 아, 방금 말씀드린 어, 금융이라든지 공공이라든지 통신, 어, 이런 어, 시스템 구축 및 어, 전략 수립, 그다음에 운영까지 모두 할 수 있는 클라우드 시스템과 에이아이 디지털 시스템을 모두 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엘지그룹의 어, 에이아이의 그 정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 이번에 과학기술부 장관에 엘지그룹 출신이 지금 임명이 될 거기 때문에 가급적 최대한 엘지씨엔에스가 에이아이 대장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차트적으로 봐도 그게 이제 분명하게 갈리는 게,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이 정말 꾸준하게 모으고 있어요. 어, 기관들은 단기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엘지씨엔에스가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을 할 거예요. 기관들은 평가를 삼 개월에 한 번씩 받거든요. 어, 근데 그렇지 않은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지금 지분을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고 있어서 우리도 외국인하고 똑같이 이 칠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모아가는 전략을 쓰는 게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왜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느냐, 우리가 이제 그 근거에 대해서 어, 알아야 되는데 뭐냐면, 자, 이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화두가 되는 건데 일 인 기업이 수백억을 유치했다. 솔로프러너 시대. 아, 직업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건데요. 자, 에이아이가 지금 벌써 미래도 아니고 현재 어떤 짓을 하고 있냐면, 어, 에이아이 직원을 어, 고용을 해서 어, 전문용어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하는데, 스타트업이 이, 한, 한 명이서 혼자서 창업을 하고 에이아이 직원을 통해서 일을 하는데, 어, 속임수 에이아이를 만들었는데 아마존에도 통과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짓말을 잘하거든요. 즉 거짓말을 한다는 거는 뭐냐면은, 거짓말이라는 건 즉 지능이 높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튜링 테스트라고 하는데, 어, 인간과 에이아이를 구분하는 테스트를 통과하는 게 이천이십구 년도라고 하니까 이제 삼 년 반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시간이 없고 이거는 뭐 필수니 선택이니 이런 문제가 아니라 생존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일 년 안에 매출은 백억으로, 어, 백억으로 뛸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일 인 창업 비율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급등하는 두 배 늘었거든요. 어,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겠고, 어, 지금 보시면은 제일 충격적인 게 이제 이스라엘의 개발자, 어, 마오르 슐로모 같은 경우 서른두 살인데 자연어로 된, 그러니까 이제 기계 언어, 뭐 C 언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뭐뭐 해줘라 만들어서 홈페이지 개발업, 개발을 업을 만들었는데 에이아이를 통해서 육 개월에 무려 천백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연봉이 이천이백억인 거죠, 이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조업은 불가능한 거죠. 제조업은 매출 천억 찍으려면은, 매출 천억도 아니고 순이익 천억 찍으려면은 한 십 년, 이십 년 걸리겠죠. 안 될 수도 있고. 왜냐면은, 어, 땅을 사야 되고, 어, 인허가를 받아야 되고, 공장을 지어야 되고, 어, 상품을 개발해야 되고, 고용을, 어, 또 해야 되고, 거기서 또 이제 대량 양산하려면 수율을 맞춰야 되고, 어, 판로를 뚫어야 되고, 마케팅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정말로 수십, 수백 가지의 난관을 뚫어야 겨우 영 점 일 퍼센트 성공하는 게 제조업인데, 일 인 창업 같은 경우는 불과 설립 육 개월 만에 천백억에 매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지금 파급력이 높은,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어, 사만 달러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 십만 달러로 가려면 반드시 필수로 어, 해야 되는 그런 분야가 에이아이 어, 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에이아이를 지금 올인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오늘 정부에서 또 좋은 얘기를 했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어쨌든 에이아이의 드라이브를 백조 이상 걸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어, 부동산 대체로 어, 주식 투자를 키우겠다라고, 어, 산업에 올인하겠다라고 아예 천명을 함으로써, 대놓고 함으로써 오늘 보면 어, 외국인이 어, 사 일 만에 매수로 돌아섰고요. 어, 상법 개정 전에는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요거 플러스 지금 이제 상법 개정이 오늘 단독 통과가 되는데 삼 일날 되고요. 자, 이거 보면은 자, 삼 일 강행 방침입니다. 총 여섯 개의 안 중에서 어, 하나를 뺀 삼 퍼센트 룰을 뺀 다섯 개가 어, 진행이 될 것 같고, 어, 삼 퍼센트 룰은 뭐냐면은 어, 최대 주주가 어, 오십 퍼센트 같은 삼십 퍼센트 같은 삼 퍼센트만 어, 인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요건 좀 무리수가 있고, 뭐 집중투표제, 그러니까 어떤 중요한 의견 물적 분할에 뒤통수 치는 거, 어, 지금 주주들이 다 동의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독립이사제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회사 내 이사 중에 감사권을 가지고 있는 독립의사가 돼서 횡령 및 배임, 이상한 결정 못하게 수시로 감사하는 선진국형 어, 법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통과되면서 사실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어, 코스피 삼천삼백 돌파로 어, 가는 것도 호재가 되겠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래서 어쨌든 엘지씨엔에스가 대장주라고 저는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대장주인 만큼 어, 꾸준하게 어, 상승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추후에는 이제 오십만 원, 백만 원도 갈 수가 있는 게, 자, 보시면은 테마주가 아닌 게 LG씨엔에스 왜 인기가 있나요? 초우량주죠. 어, 돈을 정말로 잘 법니다. 어, 삼, 사천억씩. 지금 내후년에는 칠천육백억을 벌고, 피이알이 지금 너무 싸요. 피이알이 내년 피이알로 열다섯 배. 사실은 삼십 배 이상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격보다 최소한 두 배는 올라가서 십육만 원은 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너무 싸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시간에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 있는 것도 어, 너무 싸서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어, 조정 시, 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매수한다 그러면 정말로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정말 알짜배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텔레그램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선 계좌를 좀 인증을 할게요. 검증된 전문가인지 봐야 되죠. 자, 보시면 유월 수익률 랭킹, 이건 단타 계좌고요. 어, 이백삼십일 퍼센트. 그죠? 오늘 이제 어저께 마감했는데 삼백 퍼센트 넘었습니다. 그래서 백 등 정도 했고, 뭐 키움증권은 아시겠지만 삼백만 명 정도 있습니다. 예, 그 중에 이 정도 순위에 들었다는 거, 단타 계좌. 그 다음에 수익 계좌 인증을 하면 이렇게 천이백. 근데 이제 어저께 중위 수익 계좌도 이천 넘었고, 오늘 보니까 최종 마감 한 달이에요. 유월 마감. 자, 삼십이 점 삼칠 퍼센트 계좌 전체. 그래서 어, 십일만 등. 요거는 이제 중기 계좌 사 퍼센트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검증된 전문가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종목을 좀 보면은, 자, 어제 드렸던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만 사천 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이죠. 십사만 원 매도를 드렸고, 오로라 어, 만 삼천구백오십 원, 만 구천 원 매도를 드렸는데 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대형주라 매일매일 오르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저께 시총 십오조인데 상한가 갔고요. 오늘도 지금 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총 삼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대형주로 삼십이 퍼센트 먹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아시죠? 어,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이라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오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상한가 갔는데 오늘 어, 만 구천칠백팔십 원 돌파해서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자, 이틀 만에 예, 오십 퍼센트 어, 수익을 달성했죠. 축하드립니다. 수익 실현했고요. 뭐 그 전에 종목도 굉장히 많은데 어, 시간 관계상 어제 종목, 오늘 종목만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예탁금이 예, 칠십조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유동성 장이 시작이 됐다. 정부 주도의 씨디비, 씨비디씨, 씨비디씨는 이제 디지털 화폐고요. 어, 포기했고요. 한국은행에서 민간 주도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좋아질 거다. 어, 이런 말씀 드렸고, 오늘의 관심 섹터는 어, 재정 확대를 하기 때문에, 돈을 풀기 때문에 내수주, 그 다음에 지역화폐 관련주 이렇게 예, 드렸고요. 어, 관련주로 이제 다날, 그 다음에 LG씨엔에스 이렇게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저희가 매수는 안 드렸지만 뭐 이마트 이런 것들 좋았어요. 그래서 내수주 관심 가져보자 말씀드렸고, 자, 다날 같은 경우는 자, 아침에 오천칠백오십 원 천천히 올라갔죠. 충분히 다 매수가 됐고 지금 상한가 마감했네요. 자, 구천 원 매도를 드렸고, 자, 보시면은 제가 안전하게 그냥 상한가에 매도 드려도 되는데 어, 일부러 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신고가 돌파했고요. 여기서 이제 주봉 보면은 구천에서 만 원까지는 매물대가 없어요. 이 갭자리를 메꾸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무난하다. 그래서 만 원 가게 되면은 육십 퍼센트가 넘겠죠. 한 칠십 퍼센트 수익인데 예, 그렇게 잡아드렸고요. 어, 이거는 이제 씨비디씨 같은 경우에 정부 주도가 있고 민간 주도가 있는데 정부 주도를 축소하고 민간 주도로 올인하겠다. 그래서 결제 관련 다날이 상한가 같고, 어, LG씨엔에스는 사실 이제 대형주인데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찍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또 찍고 있는 종목도 드리니까 아침에 이제 어, 완전 바닥에서 못 드렸어요. 칠만 팔천오백 원 어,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네요. 어, 보시면은 아침에 눌림목 들어왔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지선이 칠만 삼천 원을 유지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칠만 삼천 원 지지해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오는 거 양봉 띄우는 거 보고 추세 돌린다고 해서 들어오는 거고, 지금 엘지 계열 어, 아시겠지만 대장주예요 이건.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드려서 편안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 다음에 아침에 시황으로 오늘 장이 어떻다, 어, 현금 비중 둘 때는 제가 일주일 전에는 좀 현금 비중 수익 실현 하시라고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시면 좀 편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시겠지만 어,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달성이 되고 있고, 선착순 저희는 이제 백 분만 딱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금은 뭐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좋아요하고 구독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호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서대로 텔레그램 링크를 문자로 넣어드리니까 클릭하셔서 입장하시고, 아침 한 여덟 시나 여덟 시 반 정도에 저희가 이제 시황 브리핑 간단하게 해드리고 종목 추천드리면은 어, 편안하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삼 일 뒤에 매도하시면 되니까 직장인 분들이나 가정주부분들이나 자주 못 보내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단타 안 드리고 한 이, 삼 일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스윙인데 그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어, 꼭 참여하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같이 큰 수익 보면 좋겠습니다.